자, 오늘 소식은 정말 간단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논란이 꽤 많이 됐었던 문재인의 평산책방. 책방의 운영은 재단법인 평산책방과 마을 주민이 참여하는 책방 운영위원회가 맡는다고 했으면서 수익은 전액 재단에 귀속이 되고 이익이 남으면 공익사업에 활용을 할 계획이라고 했었으면서 정작 책을 산 사람들의 영수증을 보면 앞서 문재인이 설명했던 것과는 사뭇 다르게 대표자 문재인의 이름과 기존에 알려진 것 오이공으로 시작하는 사업자 번호가 아닌 다른 사업자 번호 사사팔로 시작되는 사업자 번호가 찍혀 있었죠. 즉 문재인 개인 사업자로 책 판매 수익을 받고 있었다라는 사실인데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대표자도 안도현이라는 사람으로 나오고, 그렇다면 책을 사고 영수증에 그런 이름으로 찍혀야 하는 것을 웬 생뚱맞게 문재인 이름이 찍혀져 나오니 책을 산 사람들은 뭔가 의아해했겠죠. 네, 뭐 쉽게 말을 하면 무슨 의도인지는 모르겠지만 꼼수를 부리다가 국민들한테 들킨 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게 된 건데 그 문재인 명의의 사업자가 폐업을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웃기죠 여러분? 이것도 참 진짜 웃긴 게 당당하면 왜 폐업을 해? 애써낸 사업자를 뭔가 하려고 하다가 수틀리니 욕을 먹으니 폐업을 하는 거겠죠. 폐업일자는 지난 팔 일자로 확인이 지금 된다고 하네요. 맨 처음 문재인은 이 사태가 터지고 난 후 이렇게 변명을 했었어요. 재단 법인의 행정 처리가 지연돼 일시적으로 개인 사업자로 운영이 됐을 뿐이며 수익금 전액은 재단 법인 평산책방에 귀속이 된다라고. 근데 과연 이 모든 사실이 알려지지 않았을 경우, 아무도 이걸 걸고 넘어지지 않았을 경우 과연 사업자 폐쇄를 강행을 했을까? 과연 그럴까? 기사에 나오지 않았고 화제거리가 안 됐으면 개인 사업자로 계속 영업을 했을 텐데 이걸 굳이 다시 바꿨을까? 문재인이 그랬잖아요. 행정처리가 지연이 돼서 그냥 잠시 개인 사업자로 책을 팔았을 뿐이라고. 아니 그러면 행정처리가 개인 사업자가 폐업을 해서 바로 해결이 됐다라는 거야 뭐야? 걸리자마자 개인 사업자를 바로 폐업을 한다라는 건 그렇게 설명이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아니면 그 걸린 찰나에 행정처리 지연이 다 복구가 돼서 해결이 된 건가? 그럼 해결이 됐으면 굳이 다시 전환만 하면 되는 것을 왜 사업자 폐업까지 강행을 하는 거지? 마치 들켜선 안 될 걸 들킨 것 마냥 너무 극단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여러분 안 좋은 생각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아무도 모르게 개인 사업자로 슬쩍 바꿨다가 조금 땡기고 다시 은근슬쩍 재단 법인으로 바꾸려고 했던 건지, 아니면 돈이 정말 없어서 돈이 급했던 건지. 근데 그건 또 아닐 텐데 대통령도 했던 사람이 연금도 나오고 굳이 긁어 부스럼을 만들지 않아도 될 것을 대체 무슨 이유 때문에 이 사단을 냈나 싶기도 하고, 우리가 지난 오 년간 이 사람을 겪어왔지만 진짜로 통 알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잔머리를 굴리다가 지금 딱 걸린 케이스인 것 같은데 위선적인 행동은 진짜로 꾸준하게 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지난 정권 때 국민에게는 알리지도 않았던 거, 그리고서 정권이 교체되고 난 후 알려진 게 참 많잖아요. 대표적으로 요거, 탈원전하면 오 년 후부터 전기 인상 요금이 불가피하다라고 수차례 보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묵살하고 국민들에게도 비밀로 했잖아. 국익에 해가 된다라는 보고를 받고도 그걸 묵살을 하고 지 하고 싶은 대로 탈원전을 시전을 했던 건데 국민 입장에서는 참 괘씸하기 짝이 없죠 정말. 이것뿐입니까? 또 거짓말하다 걸린 거. 서해 공무원 사건 역시 처음엔 국민들에겐 거짓으로 얘기를 했잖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권이 끝난 후, 정권이 교체가 되고 난 후 우리가 알게 됐고, 그래서 지금 당시 안보 라인들 지금 다 빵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북한어민 강제 북송건도 마찬가지. 어쩜 이렇게 거짓말을 했다가 맨날 다 들키냐. 들키지나 말든가. 문재인은 지금 이 사건에 대해서 추가적인 해명이 없어요. 판매 수익이 전액 재단에 귀속이 된다고 하고 이익금은 공익사업에 쓰겠다고 했던 그 거짓말 해명을 해야 되는데 그 해명이 없다고. 뭐 할 말이 없으니까 해명을 안 하는 거기는 하겠지만 너무 괘씸합니다 진짜. 그리고 공익사업을 하겠다라고 하는데 대체 무슨 공익사업인지 아직 국민들에게 설명을 안 해줬어요. 단순히 책 파는 게? 아니면 뭐 앞치마 파는 게? 굿즈 파는 게 공익사업인가? 그것도 무보수 봉사자 수십 명을 부려가면서 일주일간 책 오천 권을 넘게 팔았다고 하는데, 야, 이게 얼마입니까? 이게 그러면 전부 다 문재인 개인 사업자로 흘러 들어갔을 거 아니야. 한 권에 만 원이라고 쳐도 오천만 원이 넘네. 일주일에 오천이라. 오픈빨이 있다고는 하겠지만 일주일에 매출 오천이면 한 달에 이억이 넘는 매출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정말. 그리고 내가 정말 또 화나는 거, 민주당. 왜 이 문재인의 이 사태, 무료 봉사자를 뽑는 이 노동착취에 대해서는 이런 반구도 없는지 난 이게 참 궁금해요. 육십구 시간 있지도 않은 거 외쳐가면서 별 용천 지랄들을 다 떨더만 왜 문재인의 저, 어? 열정페이 그 자체, 무보수 직원 뽑는다는 저 소리에는 왜 다들 입을 다물고 있냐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거야말로 민주당이던 정의당이던 노발대발해야 될 일 아니에요? 근데 보세요. 다 입 다물고 있는 거 보시라고. 내로남불의 결정체라니까 다들. 민주당 어느 의원 하나라도 이 문재인의 말도 안 되는 꼼수와 노동착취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 있나 한번 보십시오. 내가 기사를 찾아봤는데 없어 없어. 아무도 얘기조차 언급조차 하지를 않습니다. 자, 문재인의 꼼수 한 열흘 남짓 만에 국민들에게 들키고 줄행랑을 치는 모습이 참 안타깝기도 하고 씁쓸하기도 합니다. 왜냐? 저런 사람이 대통령이었다니 라는 생각에 이미 속을 다 봤습니다. 국민들이 딱 걸리자마자 바로 하루 이틀 만에 폐업하는 꼴을 보고 참 많은 생각이 드네요. 연금이 월에 천만 원씩 넘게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로 부족했나? 문재인을 보고 어딜 가나 좀 바르게 살아야겠다는 다짐을 하면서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